매번 다 싸울 수는 없으니까요. 많이 싸우는 게 좋아요. 많이 싸워야 얻는 것도 많고, 저는 이미 많이 싸웠으니까요. 그죠? 근데 이 마스크 정말 마음에 드네요. 여기 왠지 뭐가 있게 생겼지 않았나요? 여기 뭐 있네요. 너무 멀리 간다 너. 슉. 지금 저걸로 날 유인한 건가? <laughs> 너무 멀리 가. 어디야? 오케이. 야하. 저기 shrine 보이죠? 네, 이따 올게요. 저쪽은 하이룰 쪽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유일하게 오픈한 게 저쪽에 파란 기둥이 두 번째군요. 저기 그레이 플래토고 이게 하이룰 이고 저쪽은 좀 더 이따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임파를 만나러 가야 돼요. 저기 타워가 있네요. 저 타워를 열고 가야겠죠? 뭔가 또 이상하게 보이죠? 아, 너무 많다 니네. 우리 뭐 있니? 화살 있니? 가운데쯤에 빵. 저쪽에 너는 요걸로 뻥. 그리고 이쪽에서 자, 쪼르륵 쪼르륵 먹어주시고요. 오, 이래서 숨차 죽겠는데요? 얼른 조라 형님을 만나가지고 뭐 뒤에서 또 누가 나왔어요. 자, 보석을 많이 얻네요. 물건 사는데 뭐 지장이 없어 보입니다. 헤드샷. 아, 멧돼지가 이걸 에이콘을 먹는군요. 도토리를 여기 밀어 넣으면 뭐 줄라나요? 호호호.
아하. 아니요, 얘네 안 싸워도 돼요. 별로 싸우고 싶지 않아요, 지금. 얼마나 좋아요. 마스크 너무 좋다. 너도 나도 친구니. 와, 멋있다. 그죠? 여기 듀엘링 피크예요. 여기로 건너갈게요. 건너편이니까. 슉. 안녕, 친구. 너희가 세다는 거 나도 알고 있어. 저쪽 위쪽에서 올라갈 거예요. 날라서 붙어서 올라가는 게 가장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저희는 지금 Mazora's Mask가 있으니까요. 원래 이제 잡아야지만. 안녕. 무서운 녀석들이에요. 진짜 덕분에 한결 쉽네요. 한결 쉬워요. 자, 우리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좀 빨리 움직이는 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근처에 사원이 있나 봅니다. 슉슉 슉슉. 이 타운은 아주 쉽게 열겠는데요? 실수만 하지 않으면 아주 쉽게 열 것 같습니다. 너무 최고가 뭐가 이렇게 급해. 천천히. 이 게임은 급하면 안 돼요. 급하면 안 돼요. 닌텐도 <laughs> 하긴 뭐 모든 게임이 다 그렇죠 뭐. 급하면 안 돼요. 빨리 다운로드 받아, 빨리!
여기 왜 이렇게 인터넷이 느려? 자, 기지국을 켜세요. 빠라밤. 자, 텔레포트 할 수 있는 곳이 들어왔죠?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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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lescoping 저희는 알죠? 기술을. 자, 타워에 올라오면 항상 사원이 보이는 데가 있는지 찾아봐야 됩니다. 보이는 사원이 있으면 마크를 해줘야 돼요. 우리는 산을 건너가야 되나요? 아니죠? 이쪽으로 해서 빨리 인파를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산 위에 사원이 많죠? 아래쪽에도 있고요. 하지만 저희는 인파를 먼저 만나야 됩니다. 인파를 만나서 옷을 좀 사고, 그래도 하이룰 필드 갔다 와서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요. 보석 많이 받았잖아요. 그래서 한결 수월해질 거예요. 잠깐만, 너 어디야 지금? 이대로 가면 되네요. 산을 타고 올라갈 필요는 없으니까. 산 타고 올라가는 게 너무 시간 오래, 오래 걸려요. 슝. 옆으로 걷기. 오, 오, no. 야, 너, 씨. 내가 바빠가지고, 바빠서 봐준다, 너. 갈 수 있는 거 맞죠? 설마 못 가게 하겠어요, 그죠? 자, 약을 또 한번 먹어주고요. 너무 길어. 긴 거밖에 없어? 이거 먹지 뭐. 근데 약발 안 세워? 빨리빨리, 빨리빨리, 빨리빨리. 약발 세워. 약을 먹었으면 약 일을 하란 말이야. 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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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하. 빨리. Faster. More faster. 후하 후하. 닭다리.
또 이렇게 앞만 보고 달려가죠, 이거. 저는 이곳을 처음 와보네요. <laughs> 빰빰빰빰빰빰. 하, 망치로. 너무 무식하지 않니? 쟤 누구죠? 너 뭐하니? 염소 풀 뜯어먹고 <laughs> 염소 풀 뜯어먹고 앉아있죠? <laughs> 여기 아니에요. 휴, 빠르다. 잘 달린다. 옷 좀 보세요. 이게 옷이 뽕이 하도 들어가지고 어깨 남는 거 봐요, 옷이. 아, 저런 거 입고 어떻게 싸워, 불편해서. 갑옷을, 저런 거 갑옷이라고 만들었죠? 아, 누가 컴퓨터 켰어? 왜 이래. 또루루뚜루. 자, 여기 올라가면 슈라인 나올 것을 기대합니다. 그게 카카리코 마을 앞에 있는 그곳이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유, 이거 어디죠? 아, 뒤쪽으로 왔구나. 여기 이 길밖에 없나요? 인파 뒷길이에요, 여기. 저 꼭대기에 사원이 또 보이네요. 우리 일로 왔나요? 길 따라가면 사원이 하나 있죠. 그렇죠, 이 길이에요. 내려갑시다. 예, 올라가, 위에서. 사원이 위에 있잖아요. 아, 여기 이런 강이 있었구나. 강이, 시내가 있었구나. 저기 있죠. 어? 아우, 내가 생각하던 데 반대쪽이네. <laughs> 제가 생각하던 데 반대쪽이에요.
옆으로 걷기. 저도 저런 글라이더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 뭐 거의 스파이더맨이죠 뭐. 예. 예. 자, 카카리코 마을로 연결되는 사원을 도착했습니다. Ingredient Effect. 영어 공부를 젤다라면서 영어 공부를 해요. 약물하고 또는 음식들 special. 아, 뭐래 이렇게 빨라. Taloh Naeg Shrine입니다. Inventory가 full이라고? 그러면 이걸 버려주시고요. 이게 더 좋지만, 아, 지금 들고 있는 창이 완전 꽝이죠? 어디 가는 건 아니니까 이따가 guardian 잡고 다시 줍도록 합시다. Nice. 나와. 아우, 저 마스크 참 희한하네요. 여기는 싸움하는 tutorial이에요. 싸움하는 법 알려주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공격을 피하는 거래요. 스텝. 이걸로 그걸 하죠. 러쉬, flurry rush를. 자, 우 이렇게 하죠. Oh yeah. Do backflip, backflip을 하래요. 슉, 야. 진짜 때리면 어떻게, 진짜 때리면 연습인데. 어? Parry를 하래요. Perfect guard.
에헤이. 뿜. 야. 들었어? 우, 뿜. 야. 우, 뿜. 제가 조금 늦게 하나 보네요. 차징 어택입니다. 이거 중칼 있죠, 이걸로. 오, 야, 야, 때리지 마. 그냥 한번 끝나버렸어요. 이것만 알아서는 안 돼. <laughs> 필수적인 교육이 끝났대요. 와, 두 단계죠? 두 단계 뿐이에요? 뭐 이 정도면 됐죠, 뭐. 굳이 뭐. 저 칼 한 자루로 뭘 바꾸겠다고, 그죠? 참 욕심 없이 살아요, 그죠? 아, 인팔만이 만나면 말도 더럽게 많은데. <laughs> 두루루루루루루루루. 어우, 비 오는 날 sneaky가 더 잘 된대요. 빗소리에 묻혀서. 잠깐 우리 Gray Fairy, Gray Fairy. 두루루. 안녕. 쟤는 때리면 계속 줘요, 이거를. 근데 움직임이 너무 빨라서 때리기가 힘듭니다. 야, 요정 있죠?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도망가면 안 돼요, 얘네.
요정이에요. 중요한 애들이에요. 얘를 들고 있어야지 안 죽어요. 항상 잡을 때는 천천히. 난 널 안 잡을 거야. 그래서 잡는 거죠. 안녕, 난 널 안 잡아먹어. 일로 좀 와줄래? 일로 좀 와줄래? 어디 가지 말고. 너 어딨니? 너무 높이 있어. 아저씨가 잡을 수가 없, 아, 안 잡을 거야. 일로 내려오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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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나쁜 아저씨 아니야. 얼굴 얼마나 잘생겼니? 내려오렴. 그렇지. 내려오렴. Yes. <laughs> 예. 아, 뭐 많이 주네요. 자, Annual Carrot입니다. 글을 읽어봤었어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누르는 게 그냥 습관이 됐어요. 눌러서 넘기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돈이 없잖아 우리, 그죠? 돈 있나? 돈 달라고 그러잖아. 뭐 내 얘기를 들어줘. 사람이 너무 안 지나다녀? 100루피가 필요하대요. 100루피 있어 나? 있으면 줘. 사실 그린 페어리가 그렇게 꼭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얘네가 꼭 뭐랄까요, 되게 좀 성적으로 비유하는 것 같아요. 얘네가 이제 갑옷을 업그레이드 시켜주잖아요. 그러면 얘네가 한 행동이 점점 업그레이드가 돼요. 처음에는 뭐 이렇게 뽀뽀를 해준다든지 뭐 이러다가 나중에는 데리고 들어가서 자요. 제가 보기엔 그런 것 같거든요. 왜 남자가 되어가는 단계 그런 거를 갑옷 업그레이드 하는데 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뭐 저는 어른이니까 좋지만 이거는 kids friendly잖아요. 그래도 분명히 업그레이드 되는 게 없어요. 업그레이드 되는 게 없어요. 자, 다 왔습니다. 아, 요만큼밖에 못 가네요. 체력이 이렇게 안 좋아서 어떡하려고 그래요. 운동 좀 해요, 운동 좀.
안녕하세요. 스태미나 vessel로 바꿔주세요. 야이 야이. 네, 하이룰을 지키겠습니다. 안녕 치킨. 이 사람들 또 내 갑옷 보고 놀라는 것 같은데요. 안녕.